농촌 일손 돕기!
프로젝트 품앗이! 오랜만에 뵀어. <laughs> 삼강 오르노 배를 무어라.
소! 어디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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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대체 이거 어디요? 어디요?
칠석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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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칠석동, 잠깐만.
칠석동.
칠석동 하면 칠월 칠석이 생각나는데? 결혼아 직녀.
변화직녀?
어.
맞나요?
아무 상관없습니다.
네.
<laughs>
여기 고싸움, 놀이, 그 전시관 있는 곳.
겉싸움. 그래, 맞아. 음.
칠석동.
음. 어, 내가 좀 공부를 했지. 여기가 그, 고싸움을 아주 유명한 칠석동. 칠석동 고싸움 노래 하면은 이 전국에서, 대한민국에서 가장 알려진 곳입니다. 이거. 어? 그다음에 중요 무형문화재 삼십삼 호!
와우. 오.
맞지?
거기다가 철인 이십팔 호! 빰빠밤, 빰빠밤, 빰빠밤.
자, 아무튼 여기 이제 이 마을에 왔는데 저희가 이제 또 봉사를 해야 되고, 봉사하기 전에 또 분명히 미션이 있습니다. 어떤 미션을 또 수행을 해야 될지. 어.
미션 줄라요, 말라요?
자, 미션을 드리기 전에 뒤에 있는 정자가 어떤 곳인지 아십니까?
네. 미. 미술관.
그만해! 모르면 모른다고 정확하게 이야기를 하면 되지. 그건 아는 척을 하잖아. 모르잖아.
고싸움.
내가 정은 알아, 정.
정. 어디, 어디, 이쪽 정인가?
어. 그렇지.
요거 미, 미, 미자 같은데?
어.
미. 미. 미, 뭐, 정인데?
요거, 잠깐만, 요거를. 미운 정?
아, 미운정! <laughs> 그럴 수도 있겠다.
맞아, 맞아.
와, 미운정. 맞죠?
어.
맞죠? 맞죠? <laughs>
저,
뒤에 있는 정자가 부용정이라는 곳인데요.
아.
광주에서 향양을 최초로 했던 곳입니다. 질문 하나 드리겠는데요. 뒤에 보시면 현판이 두 개가 있습니다. 부용정의 현판이. 작은 거 하나 있고 두 개, 큰 거 하나 있잖아요.
네, 두 개.
왜 두 개가 달려있는지 아십니까?
아니, 하나 있으면 외로우니까.
아, 그게 아니라, 그게 아니라.
자, 여기서 맞히시면은 찬스 권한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네. 네.
찬스코나, 찬스코나. 잠깐만. 왜 간판이 두 개일까?
음.
정답.
먼저 해, 먼저 해.
정답은 우리가 그 숭례문이 그 화재로 인해서 유실됐잖아요. 그때도 어, 현판을 갖다가 하나를 했, 했다가 그 문화재청의 요구로 해서 두 개를 하더라고요. 왜 두 개를 하냐 물어봤더니 하나 하면 언제 떨어질지 모른대요. 그래서 하나를 갖다가 더 설치를 해놓은대요.
어?
응? 고개를 끄덕거렸어?
인택 씨는
아, 저 생각에는 지금 저기가 이제 제일 위쪽에가 지금 보니까 페인트 칠이 많이 벗- 벗겨졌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저쪽에 하나 더 해놓지 않았나. 이런 뭐, 말도 안 되는 소리네요.
<laughs>
네. 아무튼, 아무튼, 어, 그렇다는 거죠. 자!
한 번 더 기회를 드릴게요.
네.
한 번 더 생각해 보시고.
미쳐버리겠다.
돌아가고 있어, 지금.
두 개, 두 개. 설치한 이유.
정답! 봐요. 사람이 지나갈 때 저기 멀리서는, 가까이서는 보이는데 멀리서는 안 보이는 것 같아.
응?
그래서 저 위에 있는 현판이 작으니까 밑에 내려서 크게 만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여기선 보여요. 근데 멀리 지나, 멀리서 지나갈 때 그냥 막연하게 정자로만 본단 말이에요. 그래서 멀리 있는 사람들도 여기가 어떤 정자인지를 알기 위해서, 어떤 건물인지를 알기 위해서 현판을 붙여놓은 것 같아요.
저 선생님!
맞을 것 같은데.
선생님! 현판이 왜 이게 크고 작고 그렇습니까? <laughs> 근데, 저 선생님, 아니, 아침부터 주무시고 계시는 분 누구시?
잘 모르겠는데. <laughs> 아니, 사람이 계셨어요?
<laughs> 아니, 누구 계셨어.
어?
예. 아, 여기 마을에 사신, 아니세요?
어. 아, 안 살아요.
그냥 가시다가 그냥 이렇게. 아, 버스 기사님.
아, 버스 기사님.
<laughs> 아,
우리 머리로는 좀 못 맞힐 것 같은데, 좀 힌트를 좀, 좀만 더 주십시오, 선생님.
아, 잠깐만요.
힌트 드릴게요.
네.
첫 번째 힌트는 정말 오래된 건물이기 때문에 보존이 잘 안 될 수도 있었습니다.
어.
자, 그게 힌트.
정답!
네.
정답! 끝났어?
뭘요?
끝났다. 아이고. 이게 원래 여기 정자가 새로 지어진 거예요. 그 전에 지어졌던 그 현판만, 간판만, 요거 부용정이라는 간판을 그것만 띄워다가 지금 이거 새로 지은 건물의 간판은 큰 간판이고, 이게 옛날 간판이죠. 옛날에 지었던 그 간판을 거기다 걸어놓은 거예요. 역사, 어? 어? 또 이게 김, 김영욱 선생님, 돌. 에? 에? 그만해, 이게, 이게. 에?
정답입니까?
정답이죠?
비슷합니다, 비슷합니다.
비슷, 아, 비슷.
정답! 그 붙인 이유가 뭐냐면, 떨어지, 떨어, 떨어질까봐.
자, 모르시겠죠? 제가 알려드릴게요.
예.
저기 큰, 큰 현판이, 그, 현재, 현재 거고요.
네. 예.
작은 현판이 예전 거거든요.
그러겠죠.
예전 거를 잊어버렸답니다. 분실했는데, 다시 분실한 후에 이제 큰 현판을 달았고, 그 이후에 분실한 현판을 찾았습니다. 그래서 분실한 현판을 다시 붙여놓은 거죠.
분실한 현판.
아니, 뭐, 우리가 뭐 그렇게, 정말 우리가 단순한 그런 사람들로 이렇게 두 명이 있는데, 그게 쉬운 건 아니죠, 정말.
어. 그게 뭐가 쉬운 거야, 그게 쉬운 거야, 그게. 완전 어렵네.
예. 아, 옆에 있는 카메라 감독님들도 지금 다 어려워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정말, 아우.
아, 우리를 갖다가 무시하는 것도 아니고 말이지.
자, 이번 주 칠석동 미션을 드리겠습니다.
예. 예.
자, 잘 들으세요. 미션이 세 개입니다. 정인택 씨 잘 들으세요. 세 개입니다. 첫 번째 미션은요, 이 마을에서 가장 나이가 많으신 할아버지와 할머니를 찾아서 같이 사진을 찍으시면 됩니다.
네.
힌트를 하나 드리면 사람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아, 동상이네, 뭐.
자, 두 번째, 두 번째 힌트 드리겠습니다. 이 마을에 사랑방에, 사랑방이라는 게, 사랑방이라는 곳이 있는데요. 그곳에 가시면 제작진이 그곳에서 미션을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사랑방을 찾아가시면 됩니다. 세 번째 미션은요, 집 안에 무덤이 있습니다.
예. 오.
자, 그 무덤을 배경으로 사진을 찍어서 구용정, 구용정까지 제일 먼저 오시는 분이 이번 주 승리하시는 거고요. 미션에 승리하신 분에게는 마찬가지로 오늘 반장의 권한을 드리겠습니다.
반장의 권한.
반장.
여기 좋았어.
작업 반장 좋지. 이거 정말 이 권력의 의미, 반장.
이거 너무 좋아. 네.
어, 우리나라 보면 대통령이나 마찬가지지. 우리 품앗이에서는 명예, 뭐, 권력.
명예, 명예도 있고, 권력도 있고, 탄핵도 있고. <laughs>
<laughs> 당신이 당했잖아. 아, 마지막에 내가 당했구나.
아이고, 이거, 동이랑 있지.
아, 결국에는 꼭 내가 뭔가 한 것 같은데 마지막에 꼭 내가 당해.
네.
자, 인택씨!
아. 네.
자, 세 가지 미션이 뭐죠? 다시 한 번만.
또 첫 번째.
첫 번째.
어, 할머니, 할아버지, 가장 연세 드신 할머니, 할아버지의 사진을 찍어와라. 사람이 아닐 수도 있다는 거죠.
와우. 음.
두 번째, 사랑방을 찾아가서 뭐였지?
무덤이 있지, 거기.
아, 무덤이, 사랑방에 무덤이 있어. 그럼 거기 무덤에서 사진을 찍고, 부용정으로 먼저 온 사람이.
부용적으로 오면 <laughs> 딱 일, 이, 삼.
맞잖아요.
네. 자, 시작합시다.
쉬운 걸 가지고. 응?
뭐 어떻게, 어떻게 해요?
응.
지금부터 출발? 자, 그러면 출발합시다.
그렇지, 그렇지. 가야지.
그러면 글씨가 출발 갈 겁니다.
어. <laughs>
자, 지금부터 미션 불러 갑시다! 갑시다.
아. 오, 집을 멋지게 지어놨네. 이 나무, 야, 이 나무 껍질로 지붕을 만들었네. 애기 신문도 있고. 어, 안녕하세요. 예.
어디서?
아, 저희 저기.
아, 품앗이?
어, 어떻게 하셨어요?
어, 지난번에 회의, 회의, 회의할 때 그 중에 놓고.
아, <laughs> 여기 집이 정말 신기하고 제가 들어봤는데, 이거 어떻게 이렇게 지셨어요?
네, 뭔 일로. 응. 이게 황토로 진 거예요?
어, 황토로 지신 거예요?
응. 어, 황, 황토로, 황토로 개 갖고, 이게, 이게 벽이 한 사십 센티미터 돼요, 지금 요 벽이.
네. 어. 우와.
이게, 이 황토 쌓고, 황토 흙으로 이렇게 하고, 저 중간중간 저게 나무를 한 사십오 센티미터짜리 이렇게 나무를, 요런 것을 이렇게 넣어가면서 계속 해갖고 쌓아 올린 거예요, 이게.
네. 이거는 그냥 어묵 그, 그대로 자체를 넣으신 것 같은데요?
응, 응. 그리고, 응.
들어가 봐도 됩니까?
돌아, 돌아서 딘디 지금.
네. 오, 저 신기하다. 오. 오, 야. 정말 집이 특이해서. 저 오늘은 진짜 내가 미션 수행해야 되는데, 여기 오니까 미션 수행이 생각이 안 나고, 오늘은 뭐 제가 저 엠씨 동우라고 저랑 같이 하고 있는 친구가 있는데요. 오늘은 그 친구한테 그냥 양보하고 저랑 여기서 좀 힐링 좀 하고 가야겠어요, 진짜로.
우리가 솔직히 이번에도 반장을 해야지 촬영하신 분들이 힘들지가 않아요. 그렇잖아요. 제 말에 수긍하시면 한번 흔들어 주십시오. 그죠? 그래요? <laughs> 자, 그러면 어, 동해 또 잔머리를 한번 굴러봐서, 예, 또 최대한의 또 우리가 이길 수 있도록 합시다. 자, 화이팅 합시다. 하나, 둘, 셋 하면 내리고, 화이팅. 자, 손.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laughs> 이것도 안 맞죠? 갑시다. 어. 안녕하세요. 어머니, 안녕하세요. 잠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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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나 얼굴 안 예뻐서 나오면 안 된디.
어, 얼굴은 이쁘게 나올게요. 자, 사랑방. 그 다음에, 나이가 가장 많으신 할아버지 할머니. 그 다음에 집안에 무덤이 있다는데.
무덤이요?
응. 요거 세 군데 찾아가야 돼, 우리가. 미션이야. 칠석동에.
네.
어. 하나라도 이렇게 아시는 데가 있나요?
사랑방은 이쪽 위로 올라가면 한 백 미터 정도 올라가면 있어요.
아, 그래요?
오른쪽에, 예, 예. 왼쪽에.
예, 왼쪽에?
예.
그리고 또.
이거 무덤은, 아니, 제가 이사 온 지 얼마 안 돼서 잘 모르거든요.
어, 그래, 오케이. 어머니, 잠깐, 스톱. 오, 한 번만 도와주세요, 한 번만.
아, 나 도와줄래?
아니, 아, 바빠.
나, 내가 다 바쁘거든.
<laughs> 어머니, 자전거가 왜 이렇게 작아?
내가 다 바쁘.
한 번만 태워주십시오. 끝까지, 한 번만. 어? 한 번만.
못하는데, 이거 자전거 힘 없을 텐데.
아, 괜찮아요. 제가 그 엄마보다 더 날씬해서 갑시다. 엄마, 출발. 자, 시작. 출발. 어, 어. 요거야, 요거. 빰. <laughs> 우리 카메라 감독님들. 아, 아, 빨리빨리 뛰라고요! 예? 아, 좋아, 좋아. 운전을 <laughs> 너무 잘하셔. 이렇게. 이거, 무임승차. 안전벨트도 없어서 너무 좋아. 아이고. 어디로 가야 돼, 그럼? 다 왔어, 이제? <laughs> 어머니, 힘내세요! 좀만 더!
아, 힘내라 하지 말고 내리시면 되는데.
<laughs> 어, 아니, 이게 정말 우리 칠석동이야. 예? 길입니다, 길. 예. 힘내라.
하우스 간다고 지금.
하우스 간다고. 힘내라, 힘. 힘내라, 힘. 아하. 정말 더. 아, 이게 이백 미터가 아니라 삼백 미터면 되겠네. 예?
아, 다 왔습니다.
어, 여기 뭐, 어, 아! 저기네! 맞죠? 오, 어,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여기.
여기입니까?
네.
어, 어떠세요, 지금? 많이 힘, 힘드나요?
아니요. 힘들진 않고 빨리 하우스 가서 일하고 싶습니다.
네.
<laughs>
<laughs> 어머니, 물, 물, 물 드셔야지. 이제 일단 물 한번 먹고. <laughs> 자, 자, 자.
아, 나 나오면 안 되는데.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뇌물 먹고도 괜히 고맙습니다. <laughs>
아. 자, 여기서 이제 뭘, <laughs> 뭘 하면 됩니까?
아니, 여기 그 옛날 이 동네 사람들의 그 어렸을 때 연년시절 이렇게 찍어 놓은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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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이거 보면서
보면서 뭘 해야 돼요, 제가?
보고 웃으면 돼요.
<laughs>
보고 웃으면 됩니다.
보고 웃으면 되는. 네, 아유, 이게, 저, 이렇게 또 이렇게 저까지 또 이렇게 모시다 주고. <laughs> 아무튼 고맙습니다. 네, 감사하고요.
예,
아, 우리 어머니 그, 지금 성함이 어떻게 되십니까?
효은이 엄마예요, 우리.
아, 효은이 엄마?
예.
네, 효은이 엄마, 화이팅. 우리 딸한테 한마디.
사랑한다.
누구야?
화이팅!
누구라고 불러줘야지.
우리, 우리 애들이 좀 많은데.
아, 많아서 불러줘요. <laughs> 시작.
효은이, 민정이, 하령이, 영주 사랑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빨리 하우스 가셔야죠, 이제. 고맙습니다. 네. 계십니까? 정말, 이 조선시대, 아, 이 인상파, 아, 우리 김구, 아, 다 계시네. 도울 선생님도 계시네. 와.
여기에 무수히 많은 사진들이 있는데 그래서 여기, 여기서 사진 한 장을 골라서 그분과 사진을 찍고 오는 게 미션입니다.
네. 아, 날짜가 다 이천 년대네. 이천십 년 구월 삼일. 자, 가장 사진의 인화가 선명한 것. 그분이, 그럼 여기 있는 분들 다 돌아가셨어요.
살아계신 분도 계시고 돌아가신 분도 계시는데, 네, 아무나 한 분.
아무나 한 분. 네. 이 어머니가 저를 아, 이 사진을 또 가서 이분하고 사진을 찍으면 되겠구나. 갑시다, 세상에. 어, 이 중에 딱 한 장만 하면 된다 이거죠?
아, 한 장만 찍으면 됩니다.
네.
어머니, 아버님, 여기에 제가 이제 미션 수행하러 가야 되니까, 그, 할아버지, 할머니, 가장 연세 드신 두 분, 가장, 그러니까 옹이라고 표현한 옹, 두 분이 어디에 계십니까?
예. 네. 네.
할아버지, 할머니, 연세가 가장 많이 드신. 아, 맞다! 사람이 아니어도 된다 그랬는데? 뭐 동상 같은 거 있나, 이렇게?
할아버지 할머니 오고 가장 연세가 저 그 시기 하신 분은 저 당산, 당산 할머니, 저, 저 당산 할아버지지. 거기가 저기는 육백 년 되고 여기는 저 팔백 년 이상 되고 그랬습니다.
아, 당산 할아버지야. 예.
음, 당산 할머니.
생존에 계십니까? 생, 돌아가셨어요?
돌아가셨지.
음.
생존해 계십니까?
음, 당산 할머니.
생, 돌아가셨어요?
돌아가셨지.
음, 뭔 은행나무가 왜 죽어? 나무인데.
아, 나무인데?
아, 나무예요?
나무, 나무.
나무!
응.
그래서 우리 감독님이 그랬구나.
응, 나무.
알았어, 알았어. 네.
큰 요거 요거 나무. 여기가 당산 할머니 은행나무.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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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아. 또 할아버지는 어디 계세요?
그 당, 당산 할아버지는 여기서 안 보이는데,
네.
그 좌측에 녹록길, 시멘트 포장된 길, 어, 글로에서 한 이백 미터 정도만, 이제, 어, 내가 저, 그래, 그래줄게.
네. 할머니. 아, 요즘에 또 여성 상위 시대다 보니까. 네.
음, 음, 길이 이렇게 해가지고. 어, 요, 요대, 요대, 요대로 보고 그대로 쭉 올라가면 돼.
그래가지고, 예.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어, 저,
당장 할머니를 가야 되니까. 어, 저기, 저기 아닌가? 저기 맞네. 아. 어, 이거 뭐지? 어? 뭐, 그네도 아니고, 뭐야, 이게? 어? 오씨. 오. 오, 힘들어. 어떻게, 아, <laughs> 이렇게 타는구나. 야, 웃긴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이게? 아니, 이걸 어떻게 하더라고? 어떻게 타, 이걸? 이렇게 타나? 어? 어? 아유. 어? 와. 어? 널뛰기. 아, 널뛰기, 널뛰기. 아, 이거 뛰는 거. 한번 해봅시다, 이리 와. 이리 와. 빨리, 혼자 못 하잖아, 이거. 한번. 자, 자, 하나, 둘. 자, 어, 어우, 자, 어, 어우, 어려워, 어려워. 다시, 다시.
몸무게가 무거워갖고 내가 뛰, 안, 안 올라가는데?
해봐. 하나, 둘.
반대로 해야 돼.
하나, 둘. 우짜. 아, 어렵다, 어려워. 아, 어려워. 아, 어려워. 아, 오늘 힐링이다. 아, 아, 어? 이거 뭐야? 여기 할머니, 할아버지 아닌가? 굉장히 여기를 어서, 여성스럽게 앉아있고, 여기 남성의 힘을 딱 과시하는, 탁, 어?
돌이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그래요? 혹시 모르니까 찍어야 돼. 혹시 모르니까 찍어.
뭘까요? 어, 어, 안녕하세요. 이 세 분, 혹시 어디 계신지 아십니까?
야, 다 있어.
다 있어. 어디, 어디 있어요?
이거 뭐 사지?
어머니 혹시 여기서 사진 찍었어요? 사진 걸어져 있어요?
야,
아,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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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몰라, 뭐.
어머니 그 있어요, 사진?
몰라, 있나 봐.
어, 봐볼게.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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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아니에요? 요거.
아니, 아니.
아니, 아니에요.
아니,
어머니 아니에요, 이거?
아니야.
아니요.
아, 가게.
어디, 어디 있어요? 찾으러 가야 되는데, 이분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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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자, 까, 까, 까. 이분, 이분은, 여기 계신 분은 지금, 예, 가,
야, 여기서 여기서 가갖고, 자주 욕하면 첫 때문에 집이 기다려.
예, 여기서 가가지고. 차 때문에, 아, 아, 어, 어, <laughs> 웃으면 안 되는데.
응, 연습하셔? 연습하셔? 연습, 연습하고 없었겠네.
인택이 왔다 갔어요, 혹시? <laughs>
연습하고 없었겠네.
어,
한상난. 오, 은행나무. 은행, 오, 은행. 와, 은행. 은행나무 맞나? 여기 맞나? 여기? 할머니 다, 아! 맞다, 맞다. 할머니.
됐어. 오케이.
어? 아니, 사랑방인데 왜 없냐? 왜 잠겼어? 동우 너지? 너지? 어. 아, 뭐 기름이 없네.
이거 어디, 어디, 이분?
이쪽, 여기서 우, 우측으로.
올라오가 좀 보여요.
아.
맞아요?
네.
어머, 산에 여가 있네?
아, 회장님이요? 응. 회장님 사모님이세요? <laughs> 이심덕 여사님!
어, 없어요?
없어, 없어. 무덤 있는지 모르는데. 없어, 매도 있는 사람 집안에.
여기, 근데 내려가는 게 없어.